흥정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laughs> 여기 십오만. 이곳은 진짜 악어인가? 악어 한번 드실래요? 응. 저희 디고투어 구독자분들께 꿀팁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디고투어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디에 나왔냐, 뒤에 보이시죠? 바로 선짜 야시장에 나왔는데, 여러분 베트남 다낭에 여행 오시면 야시장 꼭 한번 가셔야 되잖아요. 이 선짜 야시장이 이사를 했습니다. 원래는 용다리를 기점으로 해서 원래 저쪽 맞은편에 있던 게 그 맞은편으로 넘어왔다. 거리상으로 한 삼사십 미터 이동한 거기 때문에 위치상으로는 크게 변하지 않았으니까 쉽게 찾아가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리뉴얼을 하면서 많이 깨끗해지고 볼 것도 많아졌다라고 하니까 뭐가 있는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실제로는 처음 와보는 거라서 자세한 내용은 안쪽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Follow me, 디고! 일단 첫 번째로 가볼 때는 쇼핑구역. 그래서 이것저것 아이템들을 많이 팔고 있는 곳을 한번 쭉 둘러볼게요. 요런 게 이제 vinyl magnet이고, 이건 뭐야? 이게 다낭의 모든 게 다 있네. 해수관음상도 보이고, 선휠, 대관람차. 이거는 시청 건물인 것 같고. Bao nhiêu tiền?
Forty thousand.
사만 동. 그럼 요런 magnet은 하나에 이천. 아, 밑에 조금 더 화려한 건 오만 동. 근데 아무리 봐도 이거 챗지피티 같은 걸로 이미지 만들어서 그냥 뽑아서 만든 것 같은데.
Twenty.
아이, 갔다 올게, 갔다. 갔다 올게. 처음에 사만 동이었던 magnet이 한번 돌아보고 오겠다고 하는 동안 절반값 이만 동까지 가격이 내려갔습니다. 헉! 직원분이 쳐다보는데 눈을 피할 수가 없었어요. 이건 뭐예요? 에르메스 선글라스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Very nice.
어. <laughs> 이거 아무리 봐도 여자 것 같은데 아무한테나 다 써보라고. 오! 하네. 이렇게 구부려도 안 부러진다고. 정확히 옛날에 택시기사. <laughs> 오케이, good.
예쁘다.
<laughs> How much?
십오만 동.
여기 십오만 팔천 원짜리. Thank you 양. 음. 크록스를 여기 또 팔고 있는데 가격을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이런 건 얼마예요? How much?
Là 이십만 원.
이십만 동?
까까 십팔만 동.
깎아서 십팔만 동? 흥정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이거 돼? 요거 너? <laughs> 요거 요거 요거는 하나 얼마?
십만 동.
칠만 동. 지비츠는 오히려 한시장보다 좀 싸네. 처음에 부르는 가격은 한시장보다 조금씩 다 높은데 흥정을 하다 보면은 한시장하고 비슷한 가격까지 내려오는 것 같아요. 팬티는 얼마? How much?
오만 동.
오만 동? 파이브 엑스 라지까지 있어. 여러 개, 여러 개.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하면은 오, 이십만 동?
이십만 동.
아니, 아니, 아직, 아직, 아직. 요게 열 개가 들어있는 나이키 양말 세트가 십만 동. 팔만 동? 깎아줘요.
깎여서 십만 동.
그럼 이제 양말 하나에 만동꼴이죠, 만동꼴. 그러면 한 오백 원 정도 되는.
흥정을 잘 못하면은 부르는 대로 사야 되는 수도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전에도 야시장이 그렇게 넓진 않았는데 여기는 가게 사이사이가 조금 더 다닥다닥 붙어 있는 느낌이라서 약간 더 좁은 것 같긴 하네요. 이런 게 요새 인기가 많나요, 여성분들한테?
애들한테 인기가 많. 수영장 가거나 이럴 때.
아, 그렇네. 요런 재질이면 이제 바닷가나 수영장에서 써도 안 젖으니까.
네.
이거는 비치가 다 있는 형태로 사는 건가 보네. 너무 귀엽다, 이런 거. 이런 거 사주면 진짜 애기들이 많이 좋아하겠다. How much bao nhiêu tiền?
이거 이십만 동.
이십만 동? 냠냠 냠냠. 만?
십팔만.
십팔만. 큰 건?
삼십오만 동.
냠냠.
아, 삼십오, 오케이, 까까요, 삼십이만.
냠냠. 어쨌든 다 계산해서 깎아주시네. 이런 데 와서 아이들한테 크록스백 이런 거 싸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한 시장에서 또 많이 사시는 게 원피스, 아오자이 이런 의류 많이 사시는데 여기에도 원피스가 있습니다. 여기는 정가제인가 봐요. 가격표가 이렇게 붙어 있어서 이런 게 보통 많이들 입으시는 거죠. 로브가 있는 형태로. 근데 이런 게 아까 이십이만 동 얘기를 하셨잖아요.
한시장에서 코끼리 바지가 오만 동에 팔고 있는.
칠만 오천 동이라서 조금 비싸다. 나한테 맞는 건 없을 것 같은데 이제 아저씨가 저한테 이거 한번 골라주시려고.
오.
이렇게 이렇게? 이거? 아, 이거 아무리 커도 이게 이거 될까? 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 정도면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사고 그냥 주시는 것 같은데? 디자인은 마음에 드는데? 이게 제일 큰 건가?
어,
저는 이제 떨어져서 좀 지저분해진 김에 좀 깎으려 그랬는데 요거 요거 칠만 동, 칠만 동, 육만 오천 동? 저는 안 와시네. 전혀 살 마음이 없었는데 내가 떨어뜨리는 게 맞나 근데 이거? 지금 일단은 여기 쇼핑존을 벗어나서 음식들 팔고 있는 곳으로 넘어가 볼게요. 그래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음식이 본격적으로 있는 것 같으니까 한번 쭉 살펴볼게요. 음식을 파는 곳이고 앞쪽에는 앉을 수 있는 테이블들이 있네.
그림?
해산물.
해산물 맛있어요. 해산물. 가리비, 백숙대.
아, 가격표가 이렇게 붙어있긴 하구나, 작게. 그리고 여기는 각종 꼬치들 저렇게 숯불에 구워서 주는 거겠죠. 삼겹살 이거 how much?
오만.
이거 하나 십오만? 오.
이 맛있어요.
덩어리 하나에 십오만이면 팔천 원 정도인데 저런 거 굉장히 먹을 만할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베트남 전통 음식들, 반새우도 있고 반깐도 있고 볶음밥을 또 저렇게 직접 하시는, 굉장히 맛있어 보이네. 개구리가 있네요. 사이즈 보소. 안쪽에도 이렇게 앉아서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있고, 그 야시장에 오시면은 자리들이 여기저기 깔려 있는데 어떤 식당이라고 그 앞에 있는 자리만 써야 되는 건 아니고 어디든 앉아서 먹을 수 있습니다. 꼬치?
바비큐.
거의 맛있어요?
Bánh xe mà cái sụt. We okay.
아, 위에 올라갈 수 있다고?
Okay, okay.
아, 이렇게 가게 위쪽에 자리를 만들어 놨구나.
Seafood, seafood. Seafood.
오! 이것은 진짜 악어인가? 그러면 이게 악어 고기인가 보네. 다낭 선짜 야시장에는 이렇게 악어가 있습니다. 악어가. 악어 한번 드실래요?
한번 먹어보자.
진짜 먹어보고 싶어?
네.
사진 봐. 아, 여기 하나에 십만 동으로 가격이 굉장히 비싼 편입니다. 악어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죠?
신기해서 그런 것 같아.
너무 신기하니까 한 번씩 다 먹어보고 싶은가 봐. 확실히 이게 숯이 은은하게 익히니까 오래 걸리네. 여기 조금이라도 덜 익으면 못 먹을 것 같아. 악어 고기가 나왔습니다. 지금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느낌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 겉에 묻힌 파우더랑 레몬그라스 향이 강하게 나서 솔직히 고기 냄새는 잘 모르겠어. 먹어볼게요. 와, 이걸 뭐라고 해야 될지. 일단 고기는 한 팔십 퍼센트만 익혀서 주셨거든요. 그래서 이거 안쪽에 잘 보면 핏기가 있어. 핏기가. 조금이라도 덜 익으면 못 먹을 것 같아. 맛이 어때요?
이게 겉은 부드러운데 속이 약간 질기다고 해야 되나?
그게 왜 그런 줄 알아? 안 익어서. 어. 와, 나 소스 맛으로 먹으면 먹겠어. 무슨 맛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없는데 이거는 궁금하시면 와서 드셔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게 막 엄청 못 먹을 정도는 아닌데 굉장히 좀 생소한 맛이다. 우와! 어쨌든 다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선짜 야시장을 한 바퀴 둘러봤는데, 와, 지금 마지막에 먹었었던 그 악어고기의 <laughs> 기억이 너무 강렬해서 앞에 쇼핑했던 거 전부 다 까먹었어. 그 정도로 강력한 향과 맛이었고, 여기까지 온 김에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꿀팁을 하나 드리려고 해요. 선짜 야시장이 원래 유명했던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용다리 앞에 있어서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오후 아홉 시에 용다리 불쇼를 구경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어서 그 시점에 맞춰서 선짜 야시장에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선짜 야시장 근처에 완전 명당 자리에서 용다리 불쇼를 보기 굉장히 좋은 장소가 한 군데 있어서 저희 디고투어 구독자분들께 꿀팁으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저를 한번 따라오시죠. 저희가 꿀팁으로 알려드릴 곳이 바로 여기인데, 선짜 야시장 바로 옆쪽에 드래곤볼 넘버원 루프탑 바라는 곳이 있어요. 건물이 한 사 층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바로 이렇게 한강변에 있는 루프탑이라서 용다리 머리가 바로 정면에 보이거든요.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루프탑 끝 난간으로 오면 야시장이 한눈에 보이는데, 이렇게 보니까 구획들이 딱 나눠진 게 보이네요. 여기가 저희가 음식을 사 먹었던 곳이고, 입구 근처에 저쪽이 이제 쇼핑을 했던 그쪽입니다. 그 이전에 야시장보다는 공간이 좀 좁아졌기 때문에 앉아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공간들이 많지 않아서 위쪽까지 자리를 마련한 것 같아요. 지금 맥주를 일단 주문을 했는데 여기 앉아서 바라보는 풍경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예전에는 그 다리 앞이나 가까이서 봤었는데 사람들이 정말 많아가지고 그때 제대로 구경하기가 좀 힘들거든요. 근데 여기 앉아서 아주 편하게 맥주 한잔 하면서 용다리 불쇼 감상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직원분한테 여쭤봤는데 야시장에서 음식을 사와서 여기서 이제 맥주 같은 거 한잔 하면서 먹어도 되냐 물어봤더니 가능하다고 합니다. 용다리 불쇼 보기에 좋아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음식을 여기에서 여유있게 먹을 수 있다. 아, 이거 너무 큰 강점인 것 같아요. 맥주가 나왔으니까 한잔 하시죠. 오늘 고생했으니까 시원하게 한잔. 수고하셨습니다. 맥주도 가격 보면 오만 동. 근데 이런 풍경 보면서 이런 음악 들으면서 맥주 한 잔에 뭐 한 이천육칠백 원 내고 마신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선짜야시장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같이 살펴봤는데요. 지금 바뀐 게 조금 더 깔끔하고 구경하기에 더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저희가 오늘 알려드린 요 루프탑바에서 용다리 불쇼까지 관람하시는 꿀팁 잊지 마시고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디고!